마이쮸가 치과의사를 먹여 살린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laughs> 충치 유발을 잘 하기 때문에 사실은 끈적끈적한 캐러멜 종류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에 탕후루 때문에 썩기도 잘 썩어요, 탕후루는. 그리고 딱딱하죠. 그래서 치아도 깨져요. 안녕하세요. 리셋치과에서 심미보철과 교정을 맡고 있는 김현주입니다.
치과 의사가 된 후에 충치가 생긴 적이 있나요?
어, 저는 치과의사가 된 후에도 충치가 없었고요. 되기 전에도 사실은 충치를 갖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그동안 이제 양치질 하면서 관리도 잘 해온 것도 있고 부모님께서 물려주신 튼튼한 치아 덕도 있는 것 같아요. 대한민국 사람들이 삼 분 동안 양치질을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한번 타이머를 켜놓고 체크를 해보시면 삼 분을 다 안 채우고 있다는 거를 아마 아실 거예요. 대한민국 사람들 평균적으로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정도를 양치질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양치질 할 때 정말 내가 꼼꼼하게 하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데 그만큼 오래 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한 번은 시계를 보면서 자기가 얼마나 양치질을 하고 있고 얼마나 꼼꼼하게 하고 있는지 체크해 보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칫솔뿐만 아니라 보조 장비를 사용하시면 훨씬 더 꼼꼼하게 양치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흔히 알고 있는 치실, 치간칫솔, 워터픽 같은 거를 사용하시면 훨씬 더 꼼꼼하게 치아 사이사이에 있는 플라그들을 제거하실 수가 있어요.
원장님, 양치는 하루에 몇 번 하시나요?
저는 세 번 하죠. 밥 먹고 오 분 안에 거의 다 합니다.
유튜브에 사연이 올라왔는데 양치를 잘 안 하는 친구는 치과에 가면 별 다른 문제가 없는데 매일 열심히 양치질하는 친구는 신경치료를 한다고 합니다.
아.
양치를 잘한다고 예방이 되는 건 아닐까요?
어, 예, 되게 안타까운 사연인데요. 그런 분들은 저희 되게 많이 보고 있거든요. 사실 이런 말씀 드리기가 되게 죄송하긴 하지만 잘 썩는 치아가 있어요. 잘 썩는 치아가. 충치가 많이 생겨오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그동안 어떤 충치 치료를 받아왔는지 그런 게 다 입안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보면 아, 이분 정말 양치질 열심히 하시는데 너무 좀 안타깝기는 해요. 그분은 그나마 양치질을 그렇게 꼼꼼하게 잘 해주셔서 그 정도인 거예요. <laughs> 양치질을 그동안 잘 안 하셨으면 임플란트가 입안에 여러 개 들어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겠죠. 뭐 타고 태어난 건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컨트롤 할 수 있는 플라그 제거를 아주 열심히 해주시는 게 좋아요. 플라그 제거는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양치질이고요. 양치질은 입안 구강 건강을 위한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일단은 요즘에 치약은 정말 다양하게 많이 있죠. 비건 치약도 있고, 그래서 일단 기본적인 치약의 성분은 약간의 마모제가 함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양치질을 할 때 좀 더 꼼꼼한 클렌징을 제시해 주기는 하죠. 근데 가끔씩 양치질을 할 때 칫솔에 한가득 치약을 붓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오히려 양치질을 할 때 거품이 너무 많이 생겨서 양치질이 더 안 돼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콩알만큼만 짜서 쓰시면 되고요.
시중에 나와 있는 치약 중에서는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화이트닝에 특화되어 있는 치약, 이렇게 시린이 치약들, 뭐 이런 치약들이 가장 대표적인 치약인데요. 뭐 화이트닝 하시는 거는 일단 물론 치과에서 하는 미백만큼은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좀 더 착색을 예방을 할 수 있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누래지는 걸 방지할 수가 있겠죠. 이거는 센시티브 케어라고 해서 나이가 조금 들어가시면 이제 잇몸이 내려가면서 뿌리가 노출이 됩니다. 찬물이랑 자극에 약하기 때문에 이런 치약을 쓰시면 조금 더 자극 없이 양치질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약국에서 가끔씩 구매하실 수 있는 치약 중에 치료 목적의 치약도 있어요. 시린이 치약이라고 해서 시린이에 도포가 되면서 흡수가 되는 치약들이 있거든요. 그런 치약을 쓰시면 돼요. 건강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그냥 시중에 나와 있는 자기가 좋아하는 맛, 좋아하는 향, 적당한 양 짜셔서 꼼꼼하게 양치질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부가적으로 나는 화이트닝을 원한다, 뭐 좀 더 시린이를 예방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목적에 맞는 치약들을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좋은 칫솔들 많이 나와 있어서 시중에 나와 있는 칫솔들은 다 좋아요. 복잡한 모양의 칫솔도 많고 가장 기본이 되는 건 제일 단순하게 <laughs> 생긴 칫솔이에요. 일단 이 칫솔을 사용하셔서 이런 치아의 넓은 면들을 플라그 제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양치질을 하실 때 항상 우리가 빠뜨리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양치질을 하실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간다, 한번 훑는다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매핑을 하셔서 양치질을 하시면 빠뜨리는 부분 없이 양치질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런 단순하게 생긴 칫솔은 우리가 넓은 면적을 닦을 때 특화되어 있는 칫솔이고요. 치아 사이는 이런 칫솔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많이 쓰는 치실, 이런 치실 같은 걸 이용해서 이렇게 치아 사이에 위에서 아래로 톱질하듯이 내려가서 아래로 잇몸 아래로 들어갑니다. 잇몸 안으로 들어갔으면 그 후에는 이렇게 톡 하고 빼주시면 돼요. 이런 기구들이 없었을 때는 실 같은 걸 끊어서 손에 감아서 치실질을 했었었는데 요즘엔 이런 보조기구들이 많이 나와 있으니까 훨씬 더 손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충치 중에서 주의해야 될 충치가 치아 사이의 충치인데, 치아 사이에 있는 충치는 발견도 조기 발견이 어렵고 치료를 하더라도 치료의 단계가 조금 높아요. 어, 일단 예방이 가장 좋습니다. 이런 일반적인 칫솔로는 치아 사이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런 치실 사용하셔서 어, 치아 사이를 닦아주셔서 치아 사이 충치를 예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잇몸이 좀 넓은 분들 중에는 치실가 조금 부족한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렇게 생긴 치간 칫솔 이용하셔가지고 치아 사이사이 잇몸에 꼭 이렇게 클렌징 해주세요. 그렇게 해주셔야지 플라그가 제거가 됩니다. 사실은 이거는 젊은 분들도 쓰시면 좋은 게 제일 끝에 있는 부분은 양치질 할 때 잘 안 되거든요. 끝에 있는 부분은 꺾여진 여기 부분을 이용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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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 훨씬 더 좋으세요. 충치가 잘 생기는 습관은 일단 양치질 안 하는 거, <laughs> 밤에 귀찮다고 그냥 자는 거 <laughs> 그런 습관은 제일 안 좋고요. 군것질을 하고 입안에 계속 당분이 남아있으면 결국에 세균이 활성화되면서 충치가 잘 생길 수가 있거든요. 간식 중에서도 제일 안 좋은 건 끈적끈적한 캐러멜 종류, 특정 상품 마이쮸를 먹고 많이 와요. 그래서 마이쮸가 치과 의사를 먹여 살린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laughs> 충치 유발을 잘 하기 때문에 사실은 끈적끈적한 캐러멜 종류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에 탕후루 때문에 썩기도 잘 썩어요, 탕후루는. 그리고 딱딱하죠. 그래서 치아도 깨져요. 탕후루 유행하고 있지만 좀 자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양치질 하는 방법과 양치질 할 때 쓰는 도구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양치질은 우리 입안에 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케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충치 잘 생기고 잇몸에 염증 잘 생기는 경우에는 양치질이 가장 기본입니다. 본인한테 맞는 양치질 방법을 공부하셔서 연습하시면 금방 잘 하시게 될 거예요. 치과는 가벼운 마음으로 검진 받으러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치약으로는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양치질로만요?
네, 저는 치약 없이 양치질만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사실 이건 보조제예요. 성분이 좋은 성분이 들어가고 좋은 향이 들어가고 사실 그런 거는 그냥 할 때 기분 좋은 거?